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환한 표정으로 우리 두 손 반갑게 흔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오늘은 이월 첫째 주일이자 우리 교회력으로는 이 땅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해 현년하신 우리 예수님을 기념하는 주현절 다섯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설 명절을 앞두고 있는 주일이기도 합니다. 이제 금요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오고 가는 길 늘 안전하며 어, 또한 믿음의 가정, 또한 귀한 그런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어, 믿는 자로서 그렇게 명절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다음 주일은 또 설 연휴 기간 중에 주일이 있어서 고향의 주일을 방문하신 분들이 계시면 우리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 또 고향교회에서 또 예배하시거나 또 영상으로 또 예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명절을 앞두고 우리 예배 마치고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우리 비전센터 사 층 체육관에서는 어, 교구별로 척사대회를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기대되시죠? 아니라고요? 우리 다과도 준비되어 있고 기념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마치시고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 구역 식구들과 손잡고 우리 체육관에 가시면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과 먹으면서 또 이제 척사대회 하면서 또 즐겁게 게임하면서 또 명절을 앞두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그런 행복한 또 즐거운 교제를 함께 나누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이월은 우리 선교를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후원하는 각 교회 기관 선교지를 꼭 기억해 주시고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교육부서들을 위해서 예배 회복뿐만 아니라 겨울 사역을 통해서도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를 뜨겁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어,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옵소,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을 나눌 때 최성희 권사님의 그 연약한 부분을 함께 나눴는데 어, 지금 의식이 없고 그런 이제 중환자실의 가운데 있습니다. 어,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의식이 깨어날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이 회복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같이 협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연약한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산업을, 또 우리 자녀들의 그 앞날을 주님께서 꼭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 나아갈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찾고 구하는 자이죠. 내일 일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염려, 걱정, 근심의 문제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고 우리가 당해야 할 죄와의 고난을 예수님께서 감당해 주신 것이죠. 십자가형이 선고되신 예수님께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에 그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색옷과 면류관을 쓰시게 되는 것이죠. 당시에 자색옷과 면류관은 누구에게 향한 겁니까? 왕이 쓰고 또 왕에게 사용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목이 유대인의 왕입니다. 군병들이 유대인의 왕이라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혔습니다. 그 머리에 가시관을 씌워서 수치와 조롱을 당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 머리를 치고 침을 뱉고 예수님을 향하여 절을 하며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이죠. 군병들의 이런 조롱들, 수치들, 모욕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침묵하셨음을 우리가 말씀하는 것이죠. 불법한 재판을 받으실 때에도 거짓 증인들의 거짓 증언에도 항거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진 핍박과 조롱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다 감당해 내셨습니다. 오히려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셨죠. 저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신들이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 저들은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 아버지께 오히려 간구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받으시는 이 조롱과 고난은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이죠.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로 인함입니다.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입니다. 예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영혼육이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로마 군병들에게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다 당하신 이후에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게 되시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 구경꾼들 가운데 오늘 본문에 구레네 시몬도 있었습니다. 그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구레네라는 그 먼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찾아온 자이죠. 삼십이 절에 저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남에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십자가를 지고 언덕에 오르는 것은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니죠. 이미 예수님께서는 채찍에 맞아서 온 몸이 피가 낭자한 상태 아닙니까? 기운도 없으신 것이죠. 조금만 걷다가도 넘어지는 것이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감당하지 못하고 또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변에서 구경하고 있던 자들이 누구 있습니까? 구레네 시몬이란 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로마 군병들이 구경하던 사람 중에 건장한 자, 그 시몬을 택하여 억지로 예수님이 지셔야 할 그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몬의 입장에서 어떠한 심정일까? 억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이면 내가 예수의 그 십자가를 내가 대신 져야 하는가? 죄인의 십자가를 대신 진다라는 거 기분 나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우연이라고 볼 수 있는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구레네 시몬이 하필이면 십자가를 지는 것 우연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말을 쓰지 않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도 나귀와 나귀 새끼를 내어준 자도, 예수님이 그 가는 길을 자신의 옥합을 깨트려서 예비했던 막달라 마리아의 섬김도, 마지막 만찬을 준비한 사람들도, 오늘 본문의 시몬까지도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 가는 길을 예비하는 자이고 십자가의 길에 참여하는 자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주의 일에 자원하여 참여하는 것도 은혜이지만 억지로라도 붙잡혀 쓰임받는 것도 은혜라는 것이죠. 모두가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일 가운데 예수님 믿음으로 인하여 손해보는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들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어려움의 문제들까지도 손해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함으로 주의 그 은혜 가운데 참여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물론 기쁨으로 하지 못할 때도 왜 없겠습니까? 억지로 행할 때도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해 나왔는데 억지로 끌려온 분들도 아마 한두 사람은 있지 않을까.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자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억지로지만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 발로 걸어왔다든지 아니면 억지로 왔다든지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난 이후에 그 삶이 어떠하다 말씀하냐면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삶이 십자가를 대신 진 이후에 놀랍도록 달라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짧은 구절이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이후에 그 인생이 놀랍게 바뀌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서신을 통해서 문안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여기서 루포가 누구냐면 구레네 시몬의 아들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구레네 시몬의 가정을 축복하는 것이고 시몬의 아내가 내 어머니라고 할 정도로 친밀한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십자가를 대신 질 때만 해도 어떠한지는 알 수 모르지만 그 이후에 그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 것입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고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십자가는 은혜 밖에 있는 사람을 은혜 안으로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십자가 안에서 거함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된 백성이 된 것이죠. 본문의 구레네 시몬도 그랬던 것이고 사도 바울도 그랬던 자 아닙니까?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사도 바울입니다. 믿는 자를 괴롭게 하던 자 아닙니까? 은혜 밖에 있던 자가 부활의 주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고백하며 순교하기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십자가는 능력이죠. 십자가는 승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더라도 도저히 바뀔 것 같지 않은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조롱하고 처형했던 로마 군병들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좌우편에 매달리게 됐던 강도들입니다.
로마 군병들의 모습이 어떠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잔혹한 자들입니다. 채찍질하고 예수님의 머리를 치고 침을 뱉고 온갖 조롱과 수치와 모욕을 다 주었습니다. 온몸이 피로 낭자되었음에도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을 죽이고 고문하는데 너무나 익숙했던 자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예수님 앞에서 저들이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누가 예수님의 옷을 먼저 취할까 제비 뽑아 나눠 가질 것을 지금 흥정하고 있던 모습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할 일들을 로마 군병들은 서슴지 않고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가 앞서서 무슨 능력이 있다라고 했습니까? 은혜 밖에 있던 자들을 은혜 안에 들어오도록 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후의 말씀, 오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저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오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켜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처형을 지휘했던 백부장들과 군병들이 예수님의 죽으시는 그 순간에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던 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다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다 깨어짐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꾸지 않을 것 같던 두 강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강도 둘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것이죠. 강도들과 예수님과 대화, 나누는 대화의 내용이 어떠합니까? 강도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치는 것이죠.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 자신도 구원하고 어디 나도 구원해 보아라. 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다른 한편의 강도는 좀 달랐습니다. 조롱하는 강도를 오히려 꾸짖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지만 예수님이 지은 죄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 이 한편의 강도가 이렇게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 말은 주여 이제라도 내가 구원함을 얻을 수 있는 겁니까? 이런 고백인 거죠. 성경이 이 두 사람을 단순히 강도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십자가형이 집행될 정도로 이 둘은 잔혹하고 흉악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순간까지도 한편의 강도는 발악하면서 예수를 조롱하고 비웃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의 강도는 어떻습니까? 달랐다라는 것이죠.
자기는 자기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구하기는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어떻게 보면은 좀 뻔뻔해 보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죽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돌이키는 회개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저를 향해 하신 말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서 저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돌이키는 그 강도의 간구의 소리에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을 인정하고 돌이키는 회개에는 늦은 시간이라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그 시간이 가장 빠른 것이죠. 자복하여 나오는 자를 주님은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죠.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는 자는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멸망당할 자들에게 십자가는 미련한 것으로 보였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십자가를 어리석게 보았습니다. 그러니 로마 군병들도, 어리석은 군중들도, 강도도, 유대 교권자들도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기에 급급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들 눈에는 십자가는 저주요, 죽음의 자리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는, 구원함을 얻은 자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고난도, 고통도, 수치도, 실패도, 어리석은 것도 저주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능력이요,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우리 옆 사람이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아멘이시죠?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사도 바울에게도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을 핍박의 대상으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면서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에 자신이 참여하게 되면서 그의 고백이, 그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무엇이라고 고백한지 아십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죽음이 누구의 죽음이 되는 겁니까?
것이라.
내 죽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죽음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이제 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그가 놀랍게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랑 십자가, 우리의 자랑 예수 그리스도. 아멘이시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자랑. 그런 은혜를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소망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에서 선교대회가 열렸습니다. 선교사님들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자리인 것이죠. 이때 그룹별로 나누어서 선교사님들이 선교하면서 어, 경험하게 됐던 그런 고충과 어려움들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마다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습니까? 여러 핍박도 당했을 것이고 생명의 위협도 겪었을 것이죠. 그런 이야기들을 같은 마음으로 공유할 수 있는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룹의 그런 나눔을 하고 나서 사회자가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이죠. 선교사님들이 더는 고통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선교사님이 얘기하는 것이죠. 저는 그러한 기도 제목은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고통을 없애달라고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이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어려움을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것이 선교사의 기도고 믿는 자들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려움이 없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다는 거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자는 세상 속에서 어려움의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때의 고통을 없게 해달라고, 편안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맞겠냐는 것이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는 곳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우리가 누릴 것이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통도 어려움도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해 각자 감당해야 할 몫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몫을 감당해 완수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뭘 말씀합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다 맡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내 사명과 직분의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헛된 것으로 잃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그 자리를 지킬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라는 억지로라도 내가 그 자리를 지켜내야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감당하지 못할 때에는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돕는 자를 도와주실 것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십자가는 고통도 죽음도 패배의 자리도 아닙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몫을, 여러분의 십자가를, 여러분의 사명의 자리를 끝까지 완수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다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형벌을 대신 지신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모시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맑게 씻어주시고 우리의 영혼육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을 수 없는 모욕과 조롱에도 온몸에 찢기는 고통 속에서도 묵묵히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앞에 우리도 온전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라서 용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을 증거하게 하시고 맡겨진 사명을 완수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